자, 두 다항식 A와 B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얘를 만족시키는 다항식 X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 넘겨주시면 X는 2B 마이너스 A가 되고, 문제에서 B가 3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라고 주어졌고, A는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3y제곱으로 주어졌으니까 이제 대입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조심하실 거는 괄호 반드시 쳐달라는 거. 자, 분배하시면 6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3y제곱이 되니까 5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y제곱이 돼서 몇 번이니? 1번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